네, 폭염과 태풍 그리고 코로나19까지 걱정이 참 많은 요즘입니다. 우리 아이들의 건강도 걱정이 아닐 수가 없는데요. 아이들의 건강을 챙길 수 있는 소식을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바로 한시적으로 어린이 무료 인플루엔자 접종이 만 18세까지 확대 적용된다고 하는데요. 저와 함께 어떤 내용인지 자세히 알아보실까요? 9월 8일부터 2020-2021 절기 어린이 무료 인플루엔자 접종 사업을 생후 6개월에서 만 18세까지로 대폭 확대하여 실시합니다. 생후 6개월에서 만 9세 미만 어린이는 적절한 면역 생성을 위해 9월 8일부터 우선 접종을 시작하고요. 만 9세 이상 18세 이하 어린이는 9월 22일부터 접종이 시작됩니다. 어린이 인플루엔자 예방접종은 보호자 동행이 필수입니다. 주소지에 관계없이 전국 지정 위탁의료기관을 통해 접종이 가능합니다. 지정 위탁의료기관은 9월 8일부터 의정부시 홈페이지에서 확인이 가능하니까요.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전국 지정 위탁의료기관 현황은 예방접종 도우미 누리집 및 스마트폰 어플을 통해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번 2020-2021 절기 인플루엔자 국가 예방접종 사업은 코로나19로 인해 힘들어하는 시민들을 위해 한시적으로 지원 대상이 확대됐는데요. 집단 생활을 하는 소아청소년의 경우 긴밀한 접촉으로 인해 전파 속도가 빠른 만큼 의정부시의 편리하고 안전한 접종을 통해 지역사회 내 인플루엔자 감염 확산을 사전에 방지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네, 한시적으로 시행하는 정책이니만큼 놓치지 말고 아이들의 건강을 챙겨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의정부TV 한수연입니다.